2020 2학기 기말고사 한영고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가나 볼까요? 자, 가는 환경이 생물한테 뭐니 이거? 작용. 나 반대, 반작용. 됐죠? 갑니다, 바로. 자, 이렇게 보내. 수생식물에 의해서, 자, 수생식물에 의해서 수질이 정화되는 것은, 자, 생물이 환경한테죠. 이건 뭐니? 반작용. 반작용. 나죠, 나. 틀렸다. 됐죠? 가는 작용입니다. 니은번에 뿌리혹 박테리아. 자, 생물이죠. 박테리아. 토양의 질소 함량을 증가시켜. 생물이 환경한테네. 역시 뭐니? 반작용이네. 그죠? 이번에는 나니까 맞는 거네. 반작용. 그죠? 됐죠? 자, 이번에 개체군 B는 최소 2종 이상 틀렸죠? 자, 고민하지 맙시다. 쌤이 개체군과 군집 여러 번 비교했어. 개체군은 한 종이고요. 군집이 여러 종이야. 됐죠? 조심하시고. 됐죠? 따라서 2020 2학기 기말고사 한영고 15번 문제의 정답은 2번에 니은이 맞습니다.